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여기 부산사랑이야기 왔는데요.
네.
여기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십니까. 부산사랑이야기 대표 정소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여기 주로 하는 사진이 뭔가요?
저희는 또 정명사진부터 프로필, 그다음에 가족사진, 리마인드 웨딩 사진, 네, 모두 다 인물사진은 다 취급을 한다고 생각합니다.
음. 네, 여기 뒤에 보니까 의상이 굉장히 많은데 여기 말고 또 구석구석 되게 많아요.
네네. <laughs> 네.
예, 몇 벌이나 갖고 계신 건가요?
의상 같은 경우는 지금 한 2, 300벌, <laughs> 예, 정확하게 세어보지는 않았는데, 네, 2, 300벌 정도 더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자, 이렇게 많이 준비하신 이유가 뭘까요?
우리 손님들이 편하게, 네, 행복한 마음만 가지고 오시면요, 네, 머리부터 발끝까지 모든 것을 편하게 진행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자신들이 원하는 컨셉이라든지 원하시는 사진을 맞춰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음, 음. 더 솔직하게 뭐 죄송한 얘기일 수 있지만 영업적인 강점? 뭐 그런 게 있을 것 같아요. 손님들 반응이라든지 딱 이 드레스실 봤을 때 손님들 반응이 좀 어떻던가요?
네네. 네, 어머니들이나 여성들 분들의 의상의 다양성이나 해서 컨셉이나 이런 것이 자기들이 원하던 생각했던 것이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만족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의상도 이렇게 보면은 굉장히 뭐라 그럴까?
네.
세련되고 최신 드레스만 갖다 놓으신 것 같은데, 예.
네네. 네네.
그런 구매는 어디서 많이 하시나요?
구매는 직접 저희들이 가서, 현장을 가서 구매할 때도 있고요.
음,
아니시면 인터넷으로 진행할 때도 있고요.
음, 음.
예, 굉장히 다양하게, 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데와 같지 않게 옷을 커버한 게 부직포라나요? 그 뒤에 보시면 만져보면 굉장히 부들부들하고 투명하게 돼 있는데 또 이렇게 그 옷 커버를 하시게 된 이유가 있을까요?
네네. 네. 네. 옷, 의상의 제일, 저희들 장점인 것 같은데요.
음,
다른 스튜디오와 조금 차별이 있어야 되고요.
음,
그 다음에 손님들이 오셨을 때 의상을 보고 자신들이 입기 때문에, 예, 착용을 하고 하기 때문에 의상의 청결도라든지, 네, 준비, 아니면 해서 이 커버를 하지 않았을 경우에는 먼지라든지 손님들의 불쾌감이, 예, 굉장히 크다고 생각합니다.
음,
그래서 세탁이라든지 이 준비성을 해가지고 이 드레스만의 장점을 좀 더 표현하려고, 예, 표현하고 손님들 만족도를, 예, 청결한, 깨끗하고 입고 싶은 의상, 네, 그렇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야, 이 옷을 관리하고 유지하고 청결하게 세탁하고 이런 것도 업무에 상당한 시간이 걸릴 것 같은데 어떠세요?
네, 굉장히 힘든 일입니다. 네, 그래도 손님들의 그 청결하고 하고 그 만족도를 위해서 저희들이 예, 노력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네, 우리 부산에 계신 시민 여러분께 우리 부산사랑이야기 예, 강점이나 자랑 부탁드릴게요.
네, 부산 사랑이야기는 금련산역 광안리에 위치해 있고요. 그다음에 그 우리 가족들과 네, 프로필이라든지 의상, 네, 그다음에 머리부터 발끝까지 모든 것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우리 가족분들의 행복하고 따뜻한 네, 마음만 가지고 오시면 모든 것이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네, 마음 편하게 <laughs> 오시면 네, 모든 것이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따뜻한 마음을 해서 행복과 추억을 네, 남겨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근데 세수는 하고 와야 되겠죠?
<laughs>
<laughs> 네, 네, 오늘 말씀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네.